신칸센! 신칸센 타러 왔어요, 또! 오늘도 신칸센을 탑승했는데요. 수업이 끝나자마자 신칸센을 탑승하느라 너무 바빴어요. 오늘은 여행입니다. 나고야가 아닌 곳으로 멀리 여행을 떠나보는데요. 저는 교토를 갈 거예요. 신난다. 교토는 가본 적이 있긴 한데 거의 한 10년 전에 가본 거라 나 홀로 교토 즐겁게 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좀 먹어줄게요. 나고야에서 교토까지 신칸센 타면 30분밖에 안 걸리거든요. 아까운 건지 빠른 건지. 신칸센으로 이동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도시락도 되게 잘 돼 있고 이런 먹을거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명란 계란. 이런 게 또 기차 여행의 묘미 아니겠어요? 반다나를 해볼 거예요. 유행? 못 참지. 이게 어디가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지 찾는 게 중요하다던데. 뭔가 머리가 없어가지고 막 엄청 예쁘진 않다. 어때? 난 이렇게 매는 게 더 예쁜 것 같아. 제가 렌즈도 샀거든요. 여행이니까 렌즈도 껴볼게요. 진짜 거의 한 10년 만에 렌즈 끼는 것 같은데. 도착했어. 교토 도착! 아니 진짜 30분 만에 도착하는 거 대박 아님? 쩔어! 교토다 교토! 일단은 제가 아무런 계획을 안 짜고 왔거든요. 렌즈를 10년 만에 꼈더니 너무 렌즈가 움직여. 그쵸? 이게 아마 호텔 체크인까지 시간이 좀 남았을 것 같은데 뭘 해야 되지? 삼각김밥 먹지 말고 여기 와서 밥을 먹을 걸 그랬나 봐. 더우니까 밖에 나가기 전에 뭘 할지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말차나 먹으러 갈까? <laughs> 도쿄의 첫 도착 감상은 나고야에 비해서 사람 너무 많고요. 관광객 너무 많다. 외국인이 절반 이상인 것 같아요. 좀 덥고 호텔 체크인까지 아직 시간이 1시간 정도 남아있는데 일단 호텔로 가볼까 해요. 호텔에 가서 짐 사실 이거밖에 없지만 이거를 내려놓고 올까? 그냥 바로 카페 갈까? 정말 계획 안 짜는 이 피는 어쩜 좋을까요? 답답하세요? 그럼 같이 여행해주던가. 이씨. <laughs> 아이스크림이다. <gasps> 우와, 소바도 있어. 아무래도 시즌 메뉴를 먹어야겠죠? 빙수? 아니, 말차 디저트 먹으러 왔는데 10명 대기 있는 게 실화? 교토 말차 얼마나 대단하길래? 한번 기대해보겠어. 일본에서 나고야랑 교토가 제일 덥다 했는데 저 나고야에 있다가 교토 왔잖아요? 교토도 어마어마하다. 너무 더워. Like 찜통. 찜통스 안에 들어있는 느낌. 30분 만에 들어왔고요. 들어오면 이렇게 말차를 바로 준비해 주시네요. 5분에서 10분 있다가 먹으라고? 짜자잔, 말차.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교토가 가볼 데가 되게 많아가지고 제가 2박 3일밖에 안 되는 일정이라 나름 계획을 잘 짜고 빠르빠르게 움직였어야 되는데 교토는 관광지들이 5시면 다 문을 닫거든요. 근데 지금 거의 3시거든요. 내일 어디 몇 군데 가보면 끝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지 뭐. 맛있다. 진짜 그 말차 디저트 맛이네. 맛있겠다. 와우. 아이스크림도 있어. 충격적인 맛이다. 야, 너무 맛있는데? 아니, 이게 그냥 일반 카키코오리 맛이 아니에요.
진짜 무슨 빙수가 2만 원 해? 라고 할 수 있지만 2만 원 값 한다. 너무 맛있는데? 제가 인생에서 먹어서 본 말차 빙수 중에 top 1이에요. Top 1. 아쉬운 건 얼음이라 너무 금방 빨리 녹아. 이거 봐. 근데 이게 말차가 진하다 보니까 얼음이 녹아도 말차를 진짜 마시는 느낌이야. 아, 개맛있네. 진짜 개맛있네. 나 눈 너무 불편해서 도저히 안 되겠어. 렌즈 체질에 안 맞아. 눈알이 바로 작아졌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말차 젤리도 있어요, 젤리. 젤리는 살짝 제 스타일 아니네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진짜 내 인생 최고의 말차 빙수였다. 진짜 맛있었어요. 이게 바로 교토의 말차구나를 느꼈습니다. 앞으로 교토 2박 3일 더 있는 동안 교토 말차를 양껏 즐겨보도록 하지요. 이제 호텔로 당장 가야겠어요. 이제 호텔로 당장 가서 쉴 거예요. 안 돼, 안 돼. 쉬면 안 되지. 아, 힘들다. 여행이니까 빡세게 놀아야지. 쉬면 안 돼. 정신 차려. 출구 찾는 데만 30분 걸렸는데 이 정도면 나 심각한 길치 아니야? 진짜로? 체크인 시간까지 말차 디저트 먹으려고 한 건데 체크인 시간 지금 한참 지났어요. <laughs> 나고야보다 더 더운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더워요. 여름에 교토랑 나고야 여행 오지 마세요. 더워 죽으니까. 더워 죽겠으니까. 이렇게 가리고 다녀야 돼. 제가 교토에서 묵을 숙소입니다. 아, 북 호텔. 책이 잔뜩 있는 호텔이에요. 아니죠.
こ以上にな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과연 이번 교토 여행의 숙소는 어떠할지. 완전 북 호텔이라서 책이 잔뜩 있어요. 당장 에어컨 틀어. 당장 파워 냉방으로 틀어. 당장 파워 냉방으로 틀어. 잔말 말고 당장 파워 냉방으로 틀어. 잔말. 오! 굉장히 침대가 넓어요. 2명 자도 되겠는데요? 방은 그냥 이렇게 침대 있고, TV 있고, 이렇게. 혼자서 자기 딱 좋고요. View를 한번 볼게요. <laughs> View가 살짝 옆집 view. 옆집 밑에 묘지 view. 아, 이거 살짝 공포스럽네요. <laughs> 근데 제가 들었는데 일본은 터가 좋은데 저렇게 묘지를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를 별로 무서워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딱 1인용 욕실 느낌이고요.
뭐 나쁘지 않네요. 혼자 자기 너무 괜찮고요. 제가 이 교토 숙소를 지금 주말에 온 건데 금토일 이렇게 놀러 온 거거든요. 근데 1박당 5만 원에 잡았단 말이에요. 5만 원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 좋은 거 아님? 공동묘지 때문에 사람들이 예약을 안 하나? 어쨌든 뭐 저는 살짝 무섭긴 하지만 술 먹고 뻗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너무 더워서 근데 지금 시간에 나가도 사실 관광지 갈 수 있는 데가 없다고요. 5시에 다 문 닫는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씻고 너무 급하게 쫄쫄 안 다니고 좀 시원한 바람 쐬고 짐도 풀고 그 강이나 살짝 갔다가 술이나 한잔하러 가야겠어요. 에이. 아니 지금 큰일 났는데요. 이 시원한 곳에서 도저히 나가고 싶지가 않거든요. 이럴 거면 교토 올 필요 없었거든요. 좀 심각하게 더워요. 이거는 멋을 위해 하는 게 아니에요. 양산이 없는 제가 햇빛을 어떻게든 가리기 위함입니다. 가봐야겠죠? 네. 다시 나오자마자 쪄 죽을 것 같고요. 시간 제한 없는데 가려고 찾아보니까 여기 근처에 또 후시미 이나리 신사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보려고요. 후시미 이나리 신사 관광지를 가보고 그 이후에 또 어디 갈지 정해보도록 하지요. 사람 너무 많아요. 아, 후시미 이나리. 와, 들어가 보도록 하지요. 차분한 마음으로 이용해주세요. 너무 예쁘죠? 조합 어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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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아주 넓군요. 와, 사람 봐. 여기서 사진 찍으려고 다 대기하고 있는 건가 봐. 미쳐 미쳐 미쳐. 와우. 예쁘다. 여기서 인생샷을 건지기 위해 모든 사람들이 열중하고 있어요. 전 이렇게 셀프 동영상으로 좀 달래볼게요. 어때? 나 인생샷. 여기 이런 멋진 숲길이 펼쳐져 있네요. 시원해. 이게 엄청 정상 위까지 있나 봐요. 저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면 등산 수준일 것 같아서 가볼까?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볼게요. 아까 여기였는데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아직 이만큼 남아서 이만 갈까 싶은데 다들 가는 분위기예요. 여기서 다들 가나 봐. 귀여운 생명체 발견 발견. 개.
포근하게 자리를 잘 잡았네, 아주. 귀여워. 돌아가도록 하지요. 정상까지 가는 건 무리입니다. 무리. 너무 뜨거워서 이러고 다니는 중. 다음은 어딜 가볼까? 앉아서 찾아봐야지. 예뻤다. 신사. 파란 하늘에 대비되는 이 색깔이 예뻤다. 저는 이제 두 번째 장소를 떠나보도록 하지요. 그 교토에 유명한 강 있는 거 아시죠? 큰 강. 그 강을 가보려고요. 그 강 갔다가 이자카야 가려고요. 있는 냄새에 이끌려 왔는데요. 대박. 와, 개의 살이 저렇게 와우. 짜라잔, 강이에요. 이 강을 따라 쭉 가볼 거예요. 짠짜라라라라. 부끄러워. 사람이 있었어. 한적한 거리 걷기가 너무 좋은 또 꼴뚜기. 완전 교토 감성 낭낭해서 너무 좋아요. 열차가 지나가잖아. 꼴뚝꼴뚝. 짜잔. 와, 풍경 진짜 미쳤죠? 짜라잔. 와, 너무 예뻐. 와, 카모강 너무 예뻐요. 이런 데 앉아가지고 딱 맥주 착 끓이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여기 앉아가지고 연인이랑 도란도란 얘기하고 친구랑 고민 상담하고 너무 좋잖아. 아, 새소리도 바람도 불고 천국이다 천국. 잠깐 앉아서 이 강의 경치도 좀 즐겨볼까 해요. 아.
여기 힙한 가게가 엄청 많아요. 힙한 가게 거리인가 봐. 힙한 햄버거 외국인들 잔뜩 있고요. 여기 완전 문래동 느낌인데? 우와. 여기 커피집인데 와, 느낌 쩐다. 느낌 좋은데? 오, 여기 완전 핫한 거리인데? 오, 오. 여기에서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면 이 역이에요. 무슨 역입니다. 오로라. 맛있었으면 좋겠다. こんにちは. 최고의 시간. 짠! 아, 짠. 짜잔. 아는 맛인데도 맛있어.
처음에는 괜히 요리 안 시키고 두부김치 시켜서 후회했는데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양념치킨.
양념치킨 못 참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비록 세 조각이지만 비주얼 너무 좋아요.
행복해. 아, 배불러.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음식이 다 너무 맛있었어요. 여기 분위기 좋다. 이제 서로서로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손님이 이제 제가 먹으면서 점점 많아졌는데 외국인 손님들이 옆에 앉은 거예요.
그래서 외국인 손님들이 저한테 영어로 일본 사케를 추천해달라고 하는 거지. 근데 나 일본인 아니잖아. 나 일본 사케 잘 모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저 일본인 아니라서 잘 몰라요. 미안해요. 라고 말하려고 하는데 영어로 말하려고 하는데 계속 나도 모르게 일본어 쓰고 있는 거야. 일본어 계속 공부를 하고 일본어를 계속 쓰다 보니까 영어를 쓰려고 하는데 일본어가 나와. 한국말이 아닌 외국어는 전부 일본어로 지금 각인이 된 상태인가 봐요. 쏘리만 남발했어요. 이 정도로 영어 못 내뱉는 정도 아니었는데 I'm Korean 이라고 해야 되는데 아, 私は韓国人です 이러고 있다니까? 확실히 계속 쓰는 언어가 여기 이렇게 습관이 되나 봐. 그래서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다. <laughs> 일본어도 잘하지도 못하잖아. <laughs> 저 여행객 같죠? 편털 또 해버렸어요. 여행에서 편의점 빼놓을 수 없죠? 막차죠? 편털 한 거 먹고 자야지. 소중히 품고 온 내 야식. 아, 호텔에 도착했고요. 이렇게 편안할 수가 없네요. 와우. 전 당장 씻고 오도록 할게요. 씻고 나왔더니 여기가 천국이에요. 여기가 바로 천국. 마스크팩을 줄 거예요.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뒀거든요. 아, 내일은 화장을 안 해야겠어요. 이 더위, 교토 더위가 시원해. 저 좀 무섭죠? 그렇지만 오늘 강렬한 햇빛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좀 해줘야 돼요, 관리를. 아니, 여기 교토의 태양이, 교토의 더위가 이 화장을 받아줄 수 있는 그런 날씨가 아니에요. 제가 원래 절대 땀띠가 나는 체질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여기 일본 살면서 이번 여름에 막 이런 액세서리들 부딪히는 곳 있잖아요. 이런데 땀띠가 다 났다니까? 시계 차고 있는데도 그렇고. 제가 이제 마지막 막차를 집에서 하려고 편의점에서 뭘 살까 여러 가지 둘러보는데 우리 또 구독자, 애청자 구독자님께서 편의점 추천템도 이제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편털 영상을 찍어볼까 했는데 사실 그걸 다 사면 절대 먹을 수가 없어요. 두고두고 먹는다고 해도 아니 어쨌든 영상 찍으면서 한 입씩 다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럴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먹지 않고 추천하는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제품만 찍어서 추천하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그래서 내가 먹는 것도 일단 여러 가지를 먹어야 봐야 추천을 해줄 수 있잖아. 그래가지고 호텔 근처 편의점에 갔는데 신라면이 있는 거야. 따뜻한 국물이랑 얼큰한 게 너무 땡기는데 신라면 먹을까 말까 너무 고민하다가 또 새로운 걸 먹어봐야 추천해줄 수 있으니까 이 새로운 컵라면을 도전하려고 사와봤습니다. 추천 영상 어떻게든 한번 만들어 볼 테니 기다려주세요.
일본 자치 워홀러의 특별한 끼 영상 편집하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일주일에 몇 개씩 올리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미안해요. 일단은 이거 사온 거 야식 먹으려고 사왔는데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못 먹겠어요. 그냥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먹는 걸로 할게요. 저 원래 이렇게 약하지 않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 6시부터 일어나가지고 공부하고 수업 듣고 바로 뛰어가지고 열차 타고 뜨거운 열 맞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체력이 다 떨어졌나 봐요. 오늘 첫째 날 즐거웠다. 내일 교토 둘째 날도 일찍 일어나서 열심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